그 다음 주 그 화요일 날 그 말날이요. 푸른 그 청마의 날, 푸른 그 말날인데요. 다음 주 그 화요일에 100만 원어치 그 로또를 사서요. 10,000원어치씩 그 100분에게 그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 빠른 등기로 우체국 가서 빠른 등기로 보내드릴 텐데요. 내일과 모레, 즉 이번 주 그 토요일 또 일요일에 그 풍수기원 신청하시는 분들 우선 대상으로 한번 해보고요. 또 반응을 봐서 또 여러 가지 또 대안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갑오일진이라고 하는 그 화요일이 이제 푸른 청마의 날이기 때문에 올해가 또 그 행운을 주는 그 2024년 그 청룡의 해와는 또 조화를 잘 이룹니다. 강렬한 그 목기운과 그 화기운의 그 상생을 이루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그 돈복의 기회를 우리가 잡게 또 유리해집니다. 또 청룡의 해가 또 더해지면서 외부의 그 재물을 우리가 또 끌어들이는 그 편재의 기운이 또 극대화됩니다. 또 화요일이라고 하는 그 요일 또한 그 불의 그 기운이 강화가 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런 때 그 로또를 구매하게 되면 목기운이 또 불기를 키우듯이 돈복의 그 가능성을 또 폭발적으로 또 확장시키는 그런 풍수적 암시를 주게 됩니다. 오시라고 하는 그 말의 시간이 뭐 당연히 그 오행화라고 하는 불기운이 가장 강력하게 그 작용하는 시간일 테니까요. 오시부터 이제 로또 구매를 해야죠. 한 사람 앞에 그 10만 원어치 이상은 안 팔잖아요. 그러니까 10만 원어치 구매한 후에 이 뒷줄 가서 이제 줄을 서서 또 10만 원어치, 10만 원어치 이렇게 10번을 아마 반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등기로 보내야 되는데 그 편지봉투 100장 써본 적이 없어서 <laughs> 그것도 쫀쫀하게 그 주에 그 100만 원어치 그 구독자분들 선정해서 이렇게 주는 것보다 적어도 그 한 주에 한 500만 원어치 정도 그렇게 그 로또 구매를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채널이 좀 그 성장을 해서 그 정도 그 규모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미시라고 하는 그 양의 시간도 이게 역마의 기운이 강한 그런 시간이라 이 말의 질주와 또 잘 어울리죠. 또 신시라고 하면 그 오후 그 원숭이 시간 말이죠. 신시는 오후 그 3시에서 그 5시 그 신시는 원숭이 시간이면서 이날 그 말이 결실을 그 마무리하는 결실을 거두는 또 그런 시간대가 돼요. 재물운의 그 결실을 그 말이 날에 그 보는 그런 상징적인 시간대라 오시, 미시, 신시 이런 그 낮 시간이 중요합니다. 낮 시간이 그 돈복 터질 그 확률을 높여줍니다. 그래서 제가 25일 날 그 커뮤니티에 그 선정되신 분들 100분 그 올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그 선정되신 분들은 그 카톡으로 그 등기 주소 받을 로또 그 10,000원어치씩 받을 주소를 저에게 보내주시고요. 또 친절하신 분들은 그 우편번호까지 또 기재를 해 주시리라고 또 기대를 하고요. 407억 그 대박 터진 그 로또 그 판매점의 그 기운을 또 우리가 그 받아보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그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은 그 하나의 그 재미로 어른들이 그 돈복 터지라고 하는 그 놀이로 삼아서 말이죠.
이런 것 등이 그 스트레스를 줘서는 안 되거든요. 재미있는 그 하나의 그 일상에서 작은 또 기대하지 않은 그런 이벤트가 되어줄 수 있죠. 또 공교롭게 그 407억 대박 터진 그 사연도 그 심부름 보내서 산 로또가 그 대박이 터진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자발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심부름꾼이 되고 싶은 거죠, 그날은. 그래서 토요일, 일요일 그 풍수기원 많이들 참여들 해주셔서요. 407억 그 대박의 그 기운 속에서 또 우리가 또 이번 그 구독자분들이 그 100분 가운데 또 1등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그 기대를 안고 또 해보자고요.